반갑습니다. 전국에 계신 우리 형님, 누님들 그리고 동생분들, 도지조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도하. 아, 도지가 지금 영 또 맥을 못 추고 있죠. 예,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. 이 뭐 왜 이래 맥을 못 추죠, 임마 이거. 돌아버리네. 예. 야, 이 뭐 226원이네요. 와, 이거 씨, 팔아야 되나. 예, 평단 375원입니다. 이것도 뭐 낮춘다 낮춰가지고 이 지랄 하고 있는데, 평가손익 1200만원. 와, 이거라 죽겠네. 1200이면 씨, 국밥이 몇 그릇이고. 40%. 자, 언제쯤 오를까요, 여러분들? 자, 뭐 답은 일론 머스크가 다 알고 있겠죠. 뭐 새끼 뭐 하고 싶은 대로. 집이 몰라. 응? 뭐씨 뭐 올리랑 팍 올리던가 찌끔찌끔 뭐 트위터질 하면서 뭐가 뭐, 응? 저거 아 새끼도 들고 있는데 저거 아 새끼는 안 판다 계속 뭐 돈 되면 팔겠지 나중에 뭐 저거 아도 뭐 안 그렇습니까? 예, 뭐 889원 뭐 한번 살 맛보고 나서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뭐 어쩌어야 되나, 잠깐만요. 예. 뭐 계속 이래 지금 뭐 엉망진창입니다. 엉망진창. 지금 800 요때 지금 물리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, 지금 엉망이죠. 엉망. 예. 뭐 요 떨어진다 해가지고 요때 또 뭐 들어가신 분도 계시겠죠. 뭐 개미 털기네 이러면서 또 올라가면 또 가자 했다가 또 실망에 또 하루하루를 또 보내다가 요때 또 파신 분도 많을 거고, 그죠? 뭐 팔다 팔다 지쳐가지고 저점 딱 잡고 올라가니까 또 아 이제 또 이제 상승하겠다 싶어가지고 또 뭐 사겠죠. 또 올라가니까 또 올라가니까 또 뭐랍니까, 또 이제 또 to the moon 합니다. 달로 갑시다 합니다. 아, 또 계속 떨어지니까 이제 또 누구 욕합니까? 머스크 욕합니다. 개새끼 소새끼 하면서. 아이고라 참 200 요때 지금 이제 226, 7원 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참 돌아보겠네, 그죠? 사는 사람 많다 이래 사노. 어제 저는 뭐 이렇습니다. 도지 지금 몰빵한 상태고요. 보유자산이 지금 1800만원 밖에 안 남았네요. 아유, 좋게 팔아가지고 국밥이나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 지금. 어쨌든 뭐 지금 도지코인 때문에 고생 많으시고, 우리가 또 이제 뭐 오늘 뭐 별다른 내용은 없더라고요. 일론 머스크, 우리가 뭐 수학의 정석처럼 머스크의 그런 트윗은 항상 챙겨보죠. 머스크 생일날도 막 축하한다 그러고 전 세계적으로 하는데 이 새끼는 뭐 관종인가 이거 뭐 즐기고 뭐 즐기고 이 새끼 이거 사람 아니네 이거.
어쨌든 뭐 그렇습니다. 이게 지금 메인에 올라온 거 요 내용 한번 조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뭐 흘려 들을 수도 있겠지만은 테슬라에서 5살짜리 꼬마애가 넷플릭스 보고 있어요. 와이파이가 돼야 되겠죠. 그럼 이제 그 사업이 지금 스타링크 사업으로 해가지고 이제 위성들을 막 띄워 올립니다. 그죠? 조만간에. 그러면은 그거를 도지로 결제를 하지 않겠나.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지금 어떤 현실 가능성 있는 그런 펌핑의 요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머스크가 예전에 이제 한번 우리가 뭐 설문조사 했죠. 트위터, 도지로 해가지고 테슬라 결제하게 해줄까 이랬더만은 사람들이 78%의 사람들이 오케이 바리 했습니다. 했는데 답이 없어요. 이 새끼 이거. 뭐 답을 좀 내주던가, 그죠? 우리가 뭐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뭐 얘기를 해줘야 사람이 그래도 마음 편하게 발 뻗고 잘 건데, 뭐 그런 것도 없이 맨날 간 보듯이 무슨 뭐 미원이가, 에이? 씨, 아유 모르겠다. 여튼만 힘듭니다. 우리는 왜? 머스크보다 돈이 없으니까 많이 힘듭니다. 힘들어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참고 좀 버텨야 되겠죠. 어제 올라온 것도 게임 체어 빗대 가지고 비트코인하고 도지하고 니나 내나 동급이다 뭐 이런 소리들 해놓은 것 같고, 어쨌든 뭐 조금 고무적인 거는 일단 스타링크 발사를 위한 어떤 그 팔콘 X라든지 뭐 이런 것들의 로켓이 순조롭게 지금 진행이 되어 가고 있다는 거, 예, 그런 부분이 조금 고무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안 버렸구나 라는 생각도 지금 계속 듭니다. 들고, 아이고, 예, 또 뭐 거울에 뭐가 보이노, 뭐가 보여요, 뭐 교수님이라니까 이제 니 보고 싶은 대로 보인다. 니 마음 깊은 곳에 너의 그런 어떤, 그죠? 어떤 니가 진짜 진심으로 바라는 게 보인다. 예. 그건 저는 이거를 갖다가 조금 이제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. 이 그림만 보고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것도 좀 약간 간 보는 것 같아요. 이 새끼도 뭔 생각 갖고 있지 이러면서 이제 살짝 올려볼까 이랬는데, 이제 사람들이 전부 다 아, 도지 to the moon 한다 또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예. 하면 좋죠. 하면 좋습니다. 천날 만날 뭐 시댐 소리는 올리사고 씨. 어쨌든 뭐 생일 축하해 줬는데 뭐 그런 것도 없고 사람 아닙니다. 이거 집이 몰라 이거.
네. 여튼 우리 그 또 존버 하시는 분들, 강제 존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, 정말 좋아서 <laughs> 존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. 아직은 평단이 멀어서 뭐 내 평단은 80이니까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 한데, 어쨌든 조금 힘내 가지고 날도 더운데 좀 잘 잡숫고, 시원한 냉수 한 잔, 또 뭐 커피 한 잔, 음료수 한 잔 드셔가면서, 그렇게 이제 한번 또 버텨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뭐 첫 뭐 영상 어떻게 보면 올리는 거라 가지고 제가 조금 코맹맹이 소리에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뭐 비염인데 어쩌겠습니까? 예, 뭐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, 앞으로 또 더 화이팅 할 수 있도록, 또 이제 트위치라든지 이런 게 올라오면 바로바로 또 제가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뭐 달까지 가는 그날까지 우리 한번 열심히 합시다. 예, 감사합니다.